자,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충근입니다. <laughs> 꽃매미를 잡으러 나왔어요. 자, 이 꽃매미, 아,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이 꽃매미 같은 경우에는 해충이에요. 교란종입니다. 교란종. 이 꽃매미가 요즘에는 이제 먹이로 인식이 돼서 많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찾기가 꽤 어려운데 오늘 여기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한강 쪽에 많다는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 그럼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꽃매미는 이걸로 잡는 게 좋아요. 잡아서 여기 이렇게 넣어두는, 얘네들이 점프를 잘하기 때문에 예, 이걸로 잡, 잡을 겁니다. 혹시 몰라서 용마이링 박스 챙겨왔고 오늘은 포충이도 챙겨왔습니다. 왜냐면 점프를 잘해서 포충이가 꼭 필요해요. 출동! 어떤 나무에 있냐면, 오, 바로 보이네요. 자, 요런 나무에 있습니다. 자, 요 나무, 요 나무에 보면 있을 거예요. 있죠? 자, 보이시죠? 어디 갔지? 금방 있었는데 여기 보이시죠? 저게 바로 꽃매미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꽃매미 잡아볼게요. 바로. 엄청 엄청 얍삽해요. 없어졌다. 뛰어버렸어. 꽃매미가 손으로도 생각보다 잡기가 힘들어요. 진짜 빠르더라고. 보세요. 날라갔죠? 놓쳤어. 와, 진짜 빠르다. 꽃매미가 요런 나무에 많이 앉아 있습니다. 요 나무. 자, 요 나무 가다 보이는 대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헐, 진짜 빠른데? 근데? 자, 바로 옆에 나무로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자, 옆에 나무에 꽃매미가 있을까? 없네요. 안 보이네. 어, 이런 나무에 많다고 했는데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아. 아, 여기 한 마리 보이네요. 꽃매미 잡기가 진짜 까다로운 게 보이세, 보이시죠? 꽃매미를 이렇게 망으로 치려고 하면은 점프를 거꾸로 돌아서 점프를 해버려요. 못 잡아요. <laughs> 얘네 생각보다 진짜 빠릅니다. 자, 저런 나무에 있는데 여기 아마 그 저 나무가 아마 기주식물이라고 합니다. 자, 작년에도 소개를 잠깐 해드렸는데 이 기주식물이라는 게 어, 얘네들이 서식하는 그런 서식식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저는 곤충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자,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또 잔뜩 있습니다. 나뭇잎에 앉아있는 애는 잡기가 쉽죠. 나무 가지에 앉아있는 애는 잡기 어려운데 나뭇잎에 앉아있는 애는 쉬워요. 안 떨어지네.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들어왔고요. 보이지가 않네. 많이 보여, 보여서 왔는데 사람이 보이면 도망가는 것 같아. 엄청 눈치가 빨라. 어, 아까 여기 나무까지 있었는데 한 마리 잡고 끝이라고? 자, 여러분들 바로 이게 꽃매미입니다. 자, 이 꽃매미 하지마도 잘 못하고 어, 그렇습니다. 날개색이 되게 이쁘죠. 안 보인다고 하지만 있습니다. 넣어줄게요. 빵멸 이렇게 안에 넣어놨어요. 그래갖고 안 보여. 어, 여기 진짜 많을 것 같다. 우와, 다 기주식물이네. 꽃매미 찾아봅시다. 오, 저기 한 마리 있어요. 한 마리 붙어있어요. 여기도 한 마리 있네. 여기 보이시죠? 뛰려고 도망가는 거. 어디로 갔어? 안 보여. 뛰면. 나뭇잎에 앉아있는 거 아니면 잡기가 진짜 힘드네. 뛰었어요. 잡았어, 잡았어. 한 마리. 오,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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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왔어, 날아왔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잡았어. 아, 오, 하얗다. 자, 꽃매미입니다, 여러분들. 빵멸 할게요. 빵멸, 빵멸. 나무마다 다 있어요. 요 나무는. 여기도 있죠? 두 마리 있네. 여기 손으로 잡아볼게요. 여기 있죠? 없어졌어. 오, 이렇게 빠르다고? 여기, 여기, 여기. 뛸 준비하는 거 보이시죠? 뛸 준비. 빵멸! 와, 못 잡았어. 아, 잡았다, 잡았다. 아, 잡았다. 와, 진짜 빠르다. 얘네 점프력이 엄청납니다. 자, 빵멸 한 마리 잡았고요. 세 마리째. 여기 또 한 마리 있습니다. 여기, 여기. 오케이. 빵! 와, 빨라. 빵멸 잡았어요. 야, 도망가봤자 임마 꽃매미지. 자, 세, 네 마리째. 야호! 신난다. 오예! 오예! 한번 볼게요. 아, 나는 이 뜰채보다 손으로 잡는 걸 더 잘하나봐. 꽃매미. 저기 한 마리 있는데 거리가 좀 멀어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거 들어갔어요. 여기 한 마리 더. 오, 날라갔다 위로. 어디 갔지? 들어갔는데? 아이씨, 도망가버렸어. 오, 뛰는 건지 나는 건지 잘 모르겠어. 해봐. 하지마.
<laughs> 아, 근데 얘네 진짜 잡기 힘드네. <laughs> 자, 빵면 할게요. 자, 빵면, 빵면. 여기 또 기주식물 바로 옆에 하나 또 있고, 저기 있다, 저기. 없어. 와, 순식간에 뛰어버려요. 뛰면 찾을 수가 없어. 너무 빨라. 여기 나무에 되게 많은데 안 보여요, 잘. 포인트 이동 해볼게요. 한 곳에서 다 잡을 수가 없어. 다 잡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개체수 줄이는 거에 의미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나무에 오면 무조건 한두 마리씩은 있어요. 요 나무에는. 보시면 일단 여기 한 마리 있고, 잡았어. 오, 잡았어. 잡았습니다. 아, 빵면 한 마리 잡았고요. 바로 또 잡을게요. 세 마리가 보여요, 눈에. 일단 일단 세 마리가 보입니다. 자, 여기 한 마리 또 있고요. 뛰었어. 들어갔어. 잡았어. 아, 사람이 역시 똑똑해야 돼. 빵면. 여기 또 한 마리 있거든요. 보이시죠? 여기 여기. 와, 힘든데? 이게 뭐라고 힘들지? 그냥 못 뛰게 위에서 덮쳐줄 거예요. 오, 날라갔어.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여기 여기 들어왔나? 아닌데? 어디 갔죠? 여기 또 여기. 와, 뛰어 뛰어 뛰었어. 들어갔어. 차 돌아갔었어. 와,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자, 빵면 열심히 잡자. 자, 여기 근데 군락지 발견했어요. 군락지. 와, 진짜 많을 것 같은데? 와, 이 나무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많겠죠? 딱 봐도. 근데 안 보이네. 네, 없고. 이 나무가 많으니까 여기 한 곳에서 옛날에는 한 곳에서 우르르 번식했는데 군락지인데 의외로 없네. 와, 없다 없다. 내가 발견을 못하는 거일 가능성이 더 커요. 너무 덥거든 지금. 여기 있다. 오, 여기 있다. 이 나무가 좀 크네요. 들어왔어요. 잡았어? 잡았어. 너는 잡았습니다. 이상한 몸에 이상한 거 뿌리죠. 엄청 써요 얘. 자, 빵면 빵면. 여기에도 하나 있는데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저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여기 한 마리 있거든요. 물론 내려왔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습니다. 얘 좀 팔팔해서 하지 말 줄 알았는데 안 하네. 날개를 딱 잡으면 쫙 하고 펴버리네. <laughs> 야, 이쁘게 생겼다. 그죠? 자, 빵멸 빵멸. 와, 이러니까 많지. 이게 다, 이거 다 기주식물이네. 그냥 어디 딴 데 갈 필요가 없네. 여기 저기 위에 있어요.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 덮어놓고 계속 잡을게요. 얘로 하나로 한 마리 잡았고요. 두 마리째. 두 마리 잡았고 두 마리 잡았어요. 아, 여기 진짜 많다. 자, 또 잡을게요. 세 마리. 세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세 마리 잡았고. 맞네. 여기 또 있습니다. 자, 네 마리째. 네 마리 잡았고. 자, 보고 있다 교미. 오케이, 다른 거 잡았어. 잡았고 몇 마리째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잡아볼게요 계속. 아, 많다. 진짜 많다. 지금 더워가지고 잎 밑에 다 숨어있고. 여기도 한 마리 있는데 밑으로 거꾸로 매달렸어요. 들어갔나봐. 들어갔겠지? 여기도 있다. 오케이, 들어갔어. 자, 지금까지 몇 마리 잡은지 한번 볼게요. 와, 많이 잡았죠? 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열, 열 마리. 이 상태로 바로 빵멸할게요. 오케이, 빵멸했어요. 저기 한 마리 또 있습니다. 근데 너무 더워. 또 잡았어요? 오, 아, 놓쳤어. 다른 애는 놓치셔도 못하지만 너는 잡을 수 있어. 빵멸. 와, 여기 진짜 많네. 기주식물 덩어리들. 여덟 마리 한 번에 잡았으니까. 와, 많다. 진짜 많다. 여기 또 있네. 가지를 못하겠는데? 와, 땀이 너무 많이 나. 여기 이 나무가 진짜 많네요. 여기 이 나무가. 와, 잘 모르시겠지만 한강에 꽃매미가 진짜 많아요. 어, 한강에는 또 뱀도 많고 거북이도 있고. <laughs> 자연의 보고입니다. 한강에 나는 이렇게 뭐가 많은 줄 몰랐네. 여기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찾아볼게요. 자, 여기 여기 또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바로 보여요. 들어갔어. 너무 높다. 안 닿을 것 같아. 별로 안 커 보이지만 이렇게 나무 밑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 이렇게 들어왔어요. 한 마리 잡았고. 아, 이거 살펴보는 게 일이다. 이게 생각보다 되게 요요한 데 숨어 있네. 장난 아니다. 두 마리만 빵멸할게요. 자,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빵멸 빵멸 빵멸. 코에 뭐 물렸는데? 아, 여드름 난 건가? <laughs> 여드름 났어요. 아직 사춘기인가 봅니다. <laughs> 제가 작년에 통에다가 그냥 담았었거든요. 통 열자마자 다 튀어나가가지고 엄청 고생했단 말이에요. 오늘 이 채집통을 준비한 겁니다. 야, 근데 이 포인트 이동을 못 하겠는데 계속 나와. 바로 옆나무입니다. 여기. 오, 잠깐만 잠깐만. 잡아가지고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요. 여기 거미줄, 거미가 먹나 한번 궁금해서 한번 해볼게요. 먹나? 거미가 있는데 거미줄에 니, 야, 니 밥줄에 걸렸잖아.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보이시죠? 오오오, 거미가 눈치챘어, 눈치챘어. 도망가잖아. 야, 도망가잖아, 도망가잖아. 멍청아. 가끔 떠먹여줘도 못 먹는 애들이 있어요. <laughs> 저 위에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도? 여기도 못 먹었어. 돌아가. 에이, 멍청이. 나 가져갈래. 또 다 뺏었어요. 빵멸. <laughs> 우와. <laughs> 근데 여기 장난 아니에요, 여기. 와, 진짜 많겠다. 다 그 나무잖아요. 기주식물. 와, 진짜 많을 것 같은데? 근데 안 보이네, 많이. 진짜 많을 것 같지만 보이지 않아. 오히려 나무가 많은 곳에는 안 보이네. 여기 일단 한 마리 찾았어. 잡았어. 못 잡았어? 헐, 겁나 빨라 진짜. 잡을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의외로 얘네 회피력이 장난 아니야. 여기는 많을 것 같은데 못 들어가겠어요. 엄청 많네 저기 안에. 와, 바글바글하다. 한 마리 잡았고. 와, 들어가서 봐야 돼. 와, 저기 많다. 바글바글해. 와, 들어가고 싶은데. 자, 한 마리 더 잡아. 자세가 너무 애매해. 여기도 있다. 와, 여기 진짜 많다. 와, 여기 진짜 많네. 바글바글하네. 와, 근데 이 뜰채가 안 들어가는 공간이 많아가지고 여기 진짜 많아요. 이러니까 생태 교란종입니다. 자, 얘네 생태 교란종이에요, 여러분들. 풀도 생태 교란종들이 많아. 여기도 지금 여기 풀도 생태 교란종이 있고 세 개가 생겨 있긴 한데 교란종들 밭이네. 더 들어가고 싶은데요. 안에 뱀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뱀을 방어할 수 있는 옷이 아니기 때문에 요것만 잡아서 가볼게요. 몇 마리 잡았지? <gasps> 보이세요? 잠깐 잡은 거? 자, 이렇게 몰아놓고 한 마리 잡은 뒤에 이걸 한 번에 빵멸, 빵멸. 엄청 잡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얼마 안 되네. <laughs> 손으로 얼마나 빠른가 보이시죠? 돌아가는 거 이렇게 하면 위로 올라오고. 하! 다행히 제 몸으로 날라왔어. 잡았습니다. 빵멸. 여기는 또 한 마리 더 있죠? 와, 진짜 빠르다. 근데 진짜 이 나무에 많긴 많네. 이 나무에만 있다고 하니까 또 어디 있을 건데. 와, 컨텐츠 덩어리네 한강. 자, 형님들 여기 진짜 많은데 제가 들어가질 못하니까 이만큼만 잡고 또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가면서 계속 보이네. 계속 저런 나무들만 찾아보면은 그냥 있을 수밖에 없네. 와, 여기 또 있잖아요. 봐. 와, 진짜 되게 그 약간 닭둘기처럼 도망가지 않아요? 기분 나쁘게? 일단 나의 시야에 사라져. 쟤네가 사마귀보다 빠른 거 아세요? 사마귀 손으로 딱 잡는 거. 여기 또 있는데 여기 두 마리 있잖아요. 여기 많다. 잡았습니다. 또 빵멸. 빵멸. 자, 여기 또 있어요. 그 나무 밑에 잡았어. 이야, 나의 순발력. 여기 또 있어요. 여기 여기. 아, 못 잡았어. 와, 진짜 빠르네. 형님들 대충 한 삼사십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잡아가봤자 의미는 없지만 그냥 잡을게요. 먹을 거는 제한적이게 먹고 없는 건 일단 좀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무가 없다. 거미가 매미를 잡았다. 우와, 살아있네. 말매미. 우와, 한강뷰가 보이는 한강뷰가 보이는 곳에서 생을 마감하는구나. 잘 가라. 안녕. 자, 형님들 한강 정글로 진입합니다. 여기 뱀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보행로가 있는데 보행 가능한 곳이 있어요. 아, 실은 원래 처음에 봤던 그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자, 그 포인트에 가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뭐 약간 장수하늘소 같은 거 있게 생겼다. 초콜릿 맛 나는 잠자리다, 그죠? 하늘소 이런 거 있게 생겼죠. 자, 형님들 여기 또 기주식물을 하나 발견했어요. 아까보다 좀 더 많을 것 같다는 생각 없네. 한 마리도. 제가 봤던 포인트가 여기인데 여기, 여기도 없네. 아까 있었는데 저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제가 봤던 나무가 이 나무예요. 이 나무에 엄청 많았거든요. 자, 그러면 올라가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하고, 일단 두 마리가 보여요, 눈에. 한 마리 잡았고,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잡았고, 두 마리 잡았고, 세 마리, 네 마리. 보이기는 하는데 높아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많이 잡았으니까. 자, 세 마리, 세 마리 잡았어요. 세 마리. 오, 안돼. 빵멸. 자, 두 마리 빵멸. 아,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자, 오늘 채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일단 꽃매미 이렇게 잡았는데 한 마리 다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바밤. 날아다니죠? 안에서 막 한 서른 마리 되는 것 같아요. 서른 마리까지는 안 될라나? 적당히 되는 것 같습니다. 서른 마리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어서 도망은 못 가는데, 그죠? 아, 반대쪽 천장에 붙어있네. 아, 반대쪽, 여기 반대쪽 천장에 붙어있네. 오늘 꽃매미 요만큼 잡았는데 다음에 또 꽃매미 기회 되면 또 더 잡아볼게요. 이 꽃매미가 생각보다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많이 없다고 얘기하셨지만 생각보다 아주 많습니다. 자, 한강 주변에 아주 많고 여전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꽃매미 아주 빵멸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자, 그럼 맛있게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요근아, 요리하자. 죽어 안녕.
자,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요근입니다. 요근. <laughs> 자, 형님들, 오늘 또 충근형이 나가서 생태 교란종인 주황날개 꽃매미를 잡아왔습니다. 이 주황날개 꽃매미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많이 없어졌다고 하지만 제가 본 바로는 아직도 상당히 많은 수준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꽃매미를 잡아가지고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원래 꽃매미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먹어봤을 때 아주 쓴맛이 났습니다. 이 꽃매미 특유의 쓴맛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꽃매미를 한번 튀겨가지고 밥 위에 고명으로 한번 올려서 약이다 생각하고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 그냥 밥 아니고요. 어, 제가 만들어 볼 것은 바로 꼬치게 밥입니다. <laughs> 어감이 좀 이상한데요. 자, 꽃매미와 치즈 그리고 계란을 넣은 밥입니다. 요런 밥을 한번 만들어 먹어볼 건데, 보통 꽃을 가지고 꽃밥을 만들어 먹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식용꽃을 가지고 만들어 먹는데 어, 저는 오늘 꽃매미 가지고 한번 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자, 그럼 바로 요리 재료 보러 가시겠습니다. 치즈, 계란, 간장, 식용유, 꽃매미, 감자 전분, 밥입니다. 이렇게 꼬치개밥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laughs> 아유, 발음이 이상한데 그냥 꽃밥이라고 할까요? 꼬치개밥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요리 재료를 준비를 했고요. 그럼 바로 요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꽃매미를 감자 전분을 살짝만 뿌려줄 겁니다. 많이 안 뿌리고요. 살짝만 뿌려주고 요렇게 여기 튀기고 나면은 착 터지면서 꽃 모양이 나겠죠. 그런 뒤에 바로 튀김기에 넣어줄 겁니다. 자, 튀겨볼게요. 투입! 자, 이렇게 벌어지는 걸 저는 상상을 했거든요. 잘 벌어집니다. 이 왜냐면 지금 약간 저온 상태에서 지금 튀기는 거라서 잘 이렇게 벌어져요. 튀김옷이 잘 입혀지진 않았네요. 전분가루도 제가 같이 해서 먹을 거거든요. 어, 쫙 벌어지죠? 어, 제가 원했던 모양입니다. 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그죠? 오, 이뻐, 이뻐, 이뻐. 꽃처럼 쫙 벌어지죠? 제가 원했던 그림처럼 벌어졌어요. 자, 이제 건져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건졌습니다. 다 건졌어요. 자, 이렇게 덜어놓고 띵! 그런 뒤에 바로 계란 후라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칙칙칙칙칙칙칙. 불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불, 불. 약한 불로 이렇게 천천히, 예, 이렇게 익히는 겁니다. 자, 치즈 투입, 치즈 투입, 간장, 간장 조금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계란 밥용 간장이에요. 계란 밥용 간장. 요리 간단하죠? 오늘 오늘 요리 진짜 간단합니다. 꽃밥을 해 먹을 거라서 꽃밥 노른자를 원래 살리는 게 중요한데 실수했습니다. 버서 속을 조금 남겨두도록 하자. 계란 이렇게 올려주고 마지막으로 꽃을 올려주는 거죠. 꽃, 야, 꽃 자, 이렇게 <laughs> 요리 금방 완성이 됐습니다. 이야, 괜찮은데? 자, 이렇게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빠바밤 빰빰빰빰 빠밤. 자, 형님들, 오늘 요리 진짜 간단하죠? 제가 꽃밥을 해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 원래 꽃밥은 다양하게 만들어 먹는데 보통 꽃 비빔밥을 많이 만들어 먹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만들어 먹은 거는 꽃치즈 계란밥이죠. <laughs> 요거 꽃매미만 빼고 그냥 해서 드셔도 한 끼 아주 그냥 뚝딱입니다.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그럼 이 꽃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매미 치즈 계란밥입니다. 꼬치개밥. 네. <laughs> 꼬치개밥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비벼줘야겠죠? 비벼줄 거예요. 아, 냄새는 진짜 좋습니다. 와, 이게 튀겨서 그런가 일단은 비주얼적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작년에 제가 이걸 먹었을 때 쓴맛 때문에 점수를 되게 낮게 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지금 간장이 살짝 달달한 데다가 계란에 치즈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다 비볐습니다. 잔뜩 올라간 걸로, 자, 보이시죠? 잔뜩 올라간 걸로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투입! 아, 써. 아. <laughs> 아, 써! 음! 아, 아, 씁니다. <laughs> 진짜 씁니다. 어, 진짜 써요. 와, 얘는 진짜 써요. 튀겨도 맛없는 게 있네. 와, 튀겨도 쓰다. 와, 어떻게 이렇게 쓰지? 그냥 밥만 먹어볼게요. 입가심 좀 하고 그냥 밥 투입! 음, 이렇게 맛있는 밥인데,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엄청 맛있어요. 밥은. 밥은 엄청 맛있는데 딱 꽃매미 들어가는 순간 그냥 가루약 먹는 느낌이에요. 그냥 가루약. <laughs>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 잔뜩 올려가지고 또 진짜 가루약에 더 이상 더 이하의 맛도 없습니다. 그냥 가루약을 입에 넣어가지고 바로 이렇게 물 안 삼키고 입에서 음 이렇게 했을 때 있죠. 그런 맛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이 가루약을 먹는 듯한 느낌. 쓴, 아주 쓴 약을 먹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 됩니다. 몸에 좋을 것 같아요. 쓰니까. <laughs> 쓴 약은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laughs> 안 그렇습니까? 자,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투입! 음. 아, 써. 와, 써. 진짜 써. 오, 오. 와, 씁니다. 진짜 씁니다. 제가 뭐라고 말을 못 하겠는 게 맥주 한 잔 마실게요. 이건 입가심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와, 쓰다, 쓰다, 쓰다. 투입! 와, 쓰다.
아, 아, 씁니다. 진짜 씁니다. 와, 이 기분 나쁜 쓴맛. 와, 이거 어떻게 하지? 계란만, 계란만 골라서 먹어요. 쓴맛이, 아, 막 입안에 계속 맴돌아요. 진짜 써요. 와, 쓰다. 밥만, 밥만, 밥만 골라서 먹고 있어요. 근데 이 쓴맛이 밥에도 살짝 뱄어. 와, 쓰다. 간장, 계란, 치즈 맛이 다 소용이 없네요. 그냥 무시하는 그런 맛입니다. 그런 쓴맛. 엄청나게 써요. 아우, 쓰다. 이거는 제가 체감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가루약을 먹었을 때 그 쓴맛, 어, 한약 같은 거 먹었을 때 그런 쓴맛. 이제 한약의 쓴맛이랑은 조금 달라요. 엄청나게 쓴맛이 나는데, 어, 만약에 뭔가를 쓴 걸 만들고 싶다, 그럼 얘를 갈아갖고 넣으면은 엄청 쓴 그런 맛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먹는 걸 거부하고 싶습니다. <laughs> 오바이트를 할 정도는 아니에요. 뭐 물론 일반인 분들이 드시면은 먹자마자 오바이트를 하실 수도 있어. 근데 제가 지금 얼굴도 엄청 빨개졌고, 꽃매미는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해야 되겠지만 제가 이렇게 꽃매미 또 먹고 있긴 한데, 아, 이건 한 마리만 먹어볼게요. 한 마리만 먹으면 별로 안 쓸 수도 있잖아요. 여기 한 마리 있거든요. 한 마리. 밥에 벌레 들어갔다 생각하고, 자, 음, 쓰긴 쓴데 아까처럼 막 얼굴 빨개질 정도로 쓰지는 않아요. 한 다섯 여섯 마리 한 번에 먹으면 빨개질 정도로 쓴 것 같아요. 와, 이게 약간 하드코어하다 진짜로. <laughs> 한 마리만, 한 마리만 더 먹고 맥주 한 잔 먹고 마무리 할게요. 아, 김치 올려서 먹어볼까? 아, 잠깐만, 김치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또 김치 올리면 맛이 달라질 수도 있잖아. 신김치를 올려서, 자, 신김치를 하나 올릴게요. 딱 올려서 김치의 맛으로 쓴맛을 한번 중화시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올려가지고 두 마리 올렸어요. 세 마리, 밑에 세 마리, 세 마리 있어요. 세 마리. 자, 세 마리. 뚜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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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와, 아, 쓴맛 김치 드셔보셨나요? 김치가 써요. <laughs> 쓴맛 김치를 먹었습니다 방금. 김치를 올려도 뭔가가 바뀌진 않네요. 엄청 씁니다. 와, 쓰다. 이 그냥 다른 맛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쓴맛만 나요. 일반 밥 먹어서 좀 중화시킬게요. 와, 와, 큰 실수를 했네. 조금만 넣어볼걸. <laughs> 너무 써서 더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쓰다, 아주 쓰다. 이게 요 녀석의 맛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형님들, 자, 오늘 또 충근이 형이 가갖고 생태 교란종이 또 이 주황날개 꽃매미를 잡아와서 한번 꽃밥이라는 걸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꼬치개밥이죠. 꼬치개밥, 꽃 치즈, 계란, 밥이 들어간 꼬치개밥을 만들어서 먹어봤습니다. 꼬치개밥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꽃자만 빼면 치즈, 계란, 간장을 넣은 그 치즈 계란밥은 진짜 맛있어요. 예, 이거 이 자체는 진짜 맛있는데, 제 연례 행사라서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긴 하는데, 어, 일 년에 두 번 먹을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까먹잖아요. 그러니까 또 한번 해먹는 건데, 이렇게 역했던 쓴맛이었다라는 게 문득 지난번에 또 해먹어봤으니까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입안에 쓴맛이 안 없어지거든요. 자, 맥주로 쓴맛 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장난 아닌데. 뚜잇! 아.
맥주 아니었으면 아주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형님들 오늘 또 이렇게 주황날개 꽃매미 충근 형이 잡아서 먹었는데 어, 다음엔 잡아오지 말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주황날개 꽃매미는 안 잡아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로 쓰고 맛이 없어요. 튀겨도 맛없는 곤충이 있다. 여러분들 믿어지세요? 튀겼죠? 분명히. 근데 써요. 맛이 없습니다. 아... 자, 중국 꽃매미는 절대 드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충근이었습니다. 충근합쇼! 중국 꽃매미 저는 점수 어, 지난번에 아마 한 이 점에서 삼 점 정도 줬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일 점 주고 싶어요. 일 점. 어, 진짜 일 점. 네, 일 점 주고 싶습니다. 일 점을 주고 싶은데 간장 밥 자체는 오 점이에요. 밥 자체는 오 점이고 꽃매미가 들어가는 순간 일 점 오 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이거 정말 써요. 일반인 분들은 구역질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저도 솔직히 쓴맛 때문에 구역질 할 뻔한 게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거 약간 벌칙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한 주먹 정도 모아가지고 막 갈아가지고 이렇게 양갱 같은 걸로 만들어가지고 한 입 딱 배무는 거죠. <laughs> 꽃매미 별이 하나 반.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